뭔가 하루가 바쁘게 지나갔는데 저녁에 하루를 돌아볼 때 뭘 했는지 모르겠을 때 사람들은 종종 혼돈스러움을 경험하곤 합니다. 이런 하루가 쌓여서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또 한 해가 지나가게 되면 덧없이 흐르는 세월에 허무감까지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통제되지 않는 시간에 내 삶을 맡길 때 사람들은 쉽게 피곤함을 느끼고 하는 일이 재미없어지고요. 또 마음만 조급하고 분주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혼돈과 허무함, 또 그에 따른 피곤, 무의미, 강박증 이런 것들은 정리되지 않고 통제되지 않은 시간의 부산물입니다. 해가 바뀌는 시점에서 이 문제는 우리가 꼭 짚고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증상을 치유할 수 있을까요? 답은 하루 기록에 있습니다. 사적이나 업무적으로 발생하는 일들을 시간대별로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면 그러면 이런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번아웃 증후군이 해결됩니다. 번아웃 증후군은 온종일 고강도의 업무로 인해서 퇴근 후에 무기력에 빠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대개 사람들은 이런 무기력에 빠져나오기 위해서 폭식을 한다거나 또는 무익한 오락거리에 빠져들어서 더 큰 악순환에 빠지기도 합니다. 번아웃 증후군의 해결책의 핵심은 고강도의 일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강도의 일을 감당하면서도 번아웃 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 번아웃이 왜 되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번아웃은 일을 남일처럼 억지로 할 때, 그때 주로 생기게 되는 현상입니다. 내 일이라면, 즉 내가 하는 일이 나에게 그대로 성과로 연결된다면 사실 밤을 새도 피곤하지 않은 게 사람의 심리죠. 그렇다고 직장 생활이 엄연한 남의 일이죠. 그 일이 내 일이 될 순 없잖아요. 하지만 똑같은 남의 일이라도 지시받은 일에 끌려다니는 그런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내게 허락된 권한 안에서 주동적으로 일을 계획하고 그 일을 집중해서 하게 되면 시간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되고요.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여유 시간이 늘어나게 되죠. 또 일을 통해서 성취의 기쁨을 느끼게 되고요. 에너지를 뺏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에너지를 얻게 되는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내 일을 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과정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하루의 일을 계획하고 실행사항을 실시간으로 기록하는 일입니다. 자, 두 번째, 파랑새 증후군이 해결됩니다. 파랑새 증후군이라는 것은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거나 직장생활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상만을 추구하는 그런 증세를 말하는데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업무를 시작한 지 꽤 시간이 지났음에도 자신의 업무에 적응하지 못하고 겉돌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우리가 정말 일을 할 수 없는 일이라면, 나와 정말 맞지 않는 일이라면 하루속히 그 일을 그만두는 게 옳죠. 그러나 그런 게 아니라면 먼저 지금의 현실에 감사하고 이 일을 내가 지금 맡게 된 것이 순리에 따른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성과를 위해서 업무에 집중하고 볼 일입니다. 그렇게 업무를 기록하고 그 기록을 통해서 학습하게 되면 일이 자연스레 재밌어지고 그 시간이 흐르면서 그 일의 전문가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 파랑새 증후군은 씻은 듯이 치유됩니다. 자, 또 이런 과정에서 업무 기록이 좋은 도움이 되면 두말하면 잔소리죠. 셋째는 자기개발 강박증이 해결됩니다. 자기개발 강박증이라는 것은 과도한 자기개발 문화에 휩쓸려서 끊임없이 뭔가를 배우지 않으면 불안함을 겪는 그런 증세를 말합니다. 이것도 일종의 강박증이죠. 그래서 수많은 직장인들이 소위 자기개발에 내몰리고 있어요. 사실 자기개발을 열심히 하는 것은 분명 좋은 일이죠. 그러나 문제는 방향 없이 이것저것에 열심을 기울인다는 데 있습니다. 업무 연관성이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너도 나도 외국어를 배우니까 나도 중국어를 좀 배워야지, 그렇게 하는 것은 좋은 자기 개발이라고 할 수가 없죠. 좋은 투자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뭔가를 배운다는 것은 시간과 돈, 에너지가 투자되는 일이니까요. 대개는 이러한 막연한 학습보다 지금 하고 있는 업무를 완벽하게 꿰차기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투입 대비 효과가 큰 일입니다. 그래서 자기 개발의 출발점으로 현재 업무를 활용하는 것이죠. 즉, 하루에 1시간 정도를 투자해서 하루의 업무 기록을 피드백하며 복습하는 일을 한다면 그 효과는 즉각적이고 막대할 것입니다. 내일 당장 효과를 보는 일이죠. 자, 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업무 시간의 기록이나 데이터 정리가 우선돼야 되겠죠. 자, 이상 하루를 잘 기록하면 번아웃 증후군을 해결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파랑새 증후군이 해결됩니다. 세 번째로는 자기개발 강박증이 해결되죠.
자, 이외에도 하루를 기록하고 그 기록을 들여다보는 일을 반복하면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으로 다양한 긍정적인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먼저 기억력이 향상되고 생각이 정리되면서 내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신체 면역 기능이 향상되고 혈압 및 근육의 긴장, 그리고 피부 트러블이 현저하게 감소된다고 합니다. 제 말이 아니라요, 과학자들의 말이에요. 또 과학자들은 글쓰기와 기록이 고혈압, 만성질환, 천식, 류머티즘성 관절염, 스트레스, 또 암 등의 육체적인 증상을 감소시킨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울증 상태들도 개선되고요. 또 당연히 이러한 신체적인 개선의 효과로 말미암아서 사회적인 유대관계도 증진되겠죠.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종합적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셰퍼드 코미나스라는 치유의 글쓰기를 쓴 저자님은 글쓰기는 당신에게 중요한 것과 인생에서 원하는 것, 그리고 당신이 되고 싶어하는 모습에 대해 생각하고 결정하도록 해주는 탁월한 기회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삶이 참 힘든 시기인데요. 나만의 가치로 세상에 우뚝 서는 일이 여전히 참 중요한 일입니다. 리크루트 창업자 에조에 히로마사는 하나의 세계를 구축하려면 적어도 25년은 걸린다 라는 말을 했는데요. 이 말의 의미는 무한 경쟁 시대에 어떤 분야의 전문가로서 입지를 구축하려면 절대 시간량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겠죠. 그런데 25년이라는 시간이 너무나 긴 시간이어서 암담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록이라는 기제를 잘 활용하면 그 시간을 대폭 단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로 10년, 때로 5년. 여러분이 어떤 준비가 갖춰져 있다면 때로는 1년 만에도 전문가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요? 삶의 소중한 조각들을 흩어 날려버리지 말고 기록을 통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맞는 데이터들을 축적하고요. 그렇게 나만의 빅데이터를 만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간과 동시에 편집하고 융합하고 통섭해서 필요할 때 그것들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자신의 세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록은 삶을 고양시키는 행복한 습관인 것이죠. 새해에는 하루를 기록하는 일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그 일을 계속한다면 한 해의 끝에 이 영상을 본 것이 신의 한 수였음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